간밤 뉴욕 증시는 그야말로 검은 금요일 블랙 프라이데이로 나스닥이 2% 넘게 급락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인공지능 AI 반도체 대장주로 지난 나스닥 사상 최고치의 1등 공신으로 활약했던 엔비디아가 하루 만에 무려 10% 빠지면서 완전히 날아가 버렸고요. 이 시총 1조 9천억 달러짜리, 우리 돈으로 2,600조 원짜리가 단 하루 만에 두 자릿수의 폭락. 거기다가 같은 AI 반도체 업계에서 부창부수로 활약하던 AMD, Advanced Micro Devices는 하루 만에 5.6% 마이너스를 찍었습니다. 그 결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4% 하락 마감인데 이번 주 일주일 동안에만 무려 10% 빠졌습니다. 야, 이거 이렇게 되면은 우리 어제 금요일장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하락한 게 미국까지 전해진 거라고 봐야 될지, 아니면 어제 빠진 거 추가로 월요일에 더 내줘야 될 계산이 남았다고 봐야 되는지 고민이 되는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지난주 드디어 바닥을 찍었나 이런 희망에 따라서 저가 매수세에 화답하던 테슬라가 역시 간밤에 2% 가까이 추가 하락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국 주간 단위로 14% 마이너스를 찍었는데, 참 이 테슬라는 지난 주말 딱 일주일 전 제가 이 자리 이 영상에서 사이버 트럭 생산 중단 소식하고 테슬라 감원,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보란 듯이 공개한 8월 8일 로보택시 출시 계획에 대해서 월스트리트 저널이 무려 뻥카라고 이걸 저격했다. 이 소식을 정말 대한민국 땅에 제일 먼저 제가 전해드렸었는데, 그때 이제 저는 물타기는 좀 자제하라. 지금 유태인들의 테슬라 조직이, 그리고 연준 6월 금리 인하 시나리오가 폐기되기 직전인 상황에서 이 테슬라가 제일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다고 미리 얘기했잖아. 유태인 그 뒤끝은 정말 일론 머스크를 지금 약쟁이, 뻥쟁이, 그리고 테슬라를 이제 거의 막 사람들도 다 건사 못해가지고 내보내고 지금 그런 난파선으로까지 막 지금 둔갑시키려고 한다고 미리 얘기했잖아. 근데 그 와중에도 그 돈 남은 누님, 그러니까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대표이사이자 원조 테슬라 전도사로 유명해졌던 그 캐시 우드가 테슬라를 지난주에 십몇만 주 저가 매수 들어갔다고, 심지어 감원 소식 나온 수요일에도 테슬라 주식 5만 주를 또 추가 매수했다고. 그걸로 이제 같이 물타기 들어갔던 테슬람 형님들이 제 영상에도 몰려와가지고 바겐 세일을 너는 왜 초치냐고 이렇게 댓글 다셨던데 참 기가 막힙니다. 기본적으로 몇 주든 액수가 몇 달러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돈 남은 누님은 남의 돈이잖아. 그리고 우리 서학개미 분들은 반대로 전부 자기 돈이라고. 아니 이게 지금 이 상황이 이해가 안 되세요? 그 돈나무 누님은 펀드 운용하는 운용사 대표니까 그 사람이 뭐 테슬라 물타기든 뭐든 하여간 추가 매수한 거는 자기 고객들 돈으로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매수한 거라고. 근데 그걸 보고 돈나무 누님도 물렸으니까 괜찮다고 지금 위안을 삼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아, 거기는 그냥 운용 수익 안 나오면은 고객들한테 욕먹는 걸로 끝나지만 그래도 수수료는 딱 꼬박꼬박 받아 챙겨요. 근데 물론 그러다가 펀드에서 돈 빠져나가면은 그 캐시 우드 돈나무 누님 연봉도 줄겠죠. 그래도 절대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라고. 소득이 마이너스가 될 수가 없으니까. 근데 개인들은 다르죠. 어떻게 그런 로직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냐고요. 자, 이런 와중에 또 국내 마바라 업계에서 심상치 않은 사건이 하나 터졌습니다. 제가 지금까지의 전적을 말씀드리면 존 모시기, 강 리버 사우전드, 그 다음에 슈퍼개미 KC, 그 다음에 강 7000, 그리고 또 작년에는 배터리 마바라들, 뭔 경제연구소 차려놓고 종목 추천이나 하고 앉아있고 유튜브에서 친중 카르텔이니 뭐니 이런 음모론으로 돈 버는 인간들 조심하라고 저격한 거 지금까지 결국 다 터졌죠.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작년 크리스마스 이브날 자택 압수수색까지 받았으니까 이 배터리 아저씨들 이제 곧 결과가 나올 겁니다. 하여간 근데 이런 걸로 괜히 저까지 고소 고발에 시달리고 골치 아파가지고 제가 그 뒤로는 그냥 좀 냄새가 나는 인간들이 있어도 외면하고 제 내일 뉴스 미리 보기에만 전념을 해왔는데 이번에 비슷한 사건이 또 터진 거예요. 역시 또 그 양반도 처음 이름을 알린 유튜브 채널이 3프로였고요. 이 양반 전문 분야는 quant라는 건데 이 quant가 뭐냐면은 그 quantitative, 우리말로 양적이라는 말이죠. 왜 한동안 많이 들었던 QE, 이게 우리말로 양적 완화잖아. 원어로는 quantitative easing, 이거 약자고, 또 작년부터 연준이 실시하던 QT는 반대로 quantitative tightening의 약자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quantitative는 계량적이라는 표현이고 여기다 애널리스트, 즉 분석가를 붙여서 quant, 즉 계량적 분석가라는 말이 탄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학이나 통계학 같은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데이터를 분석해서 투자 전략을 실행하는 그런 전문가를 quant라고 하는데 이게 설명이 너무 어려우세요? 그러면 그 단군 이래 최대 사기꾼이라고 했던 조희팔이 초등학교 졸업이 최종 학력인데 어떻게 그렇게 4조 원대의 사기를 쳤냐. 그게 바로 비결이 quant야. 한 5년 동안 매일매일 통장에 수익금을 꽂아주는 일명 일일 정산 시스템, 매일 정산, 이게 거기 활용이 된 거야. 그래서 한번 그걸 맛본 사람들은 도저히 끊지를 못하고 계속 재투자, 추가 투자, 그리고 주변 사람들 다 끌어들여서 자기 포인트 높이고, 그럼 이제 바로 다음 날로 정산 금액이 올라가니까 하여간 그 조희팔의 일일 정산, 이게 쉽게 말해서 quant를 활용한 거야. 아니, 물론 그런 찰떡 같은 시스템을 개떡같이 사기에 활용을 한 예이긴 하지만.
아무튼 근데 이번에 의혹이 터진 이 양반은 일명 할투, 그러니까 할 수 있다 알고 투자, 이걸로 이제 알려져 있고, 본인이 그 quant로 주식부터 선물, 파생, 코인까지 다 분석해서 수익 내는 게 가능하다고 그렇게 또 홍보를 해가지고 역시 시작은 3프로에 출연하면서 얼굴 알리고 그 뒤로 책 쓰고 유료 강의 개설하고 또 본인 개인 유튜브까지 하면서 정기적으로 강연회에다가 팬미팅 해간 그런 인물인데, 이 사람을 이번에 헨리라는 블로거가 저격을 했습니다. 이 헨리라는 분은 뭐 실명을 밝히긴 그렇고 하여간 quant에 대해서는 진짜 찐으로 제도권에서 검증이 됐어요. 그 카이스트에서 금융공학 석사, 이게 이제 일명 테크노 MBA라고 여의도의 quant 전문가들은 다 전부 여기 출신이야. 그래서 이제 카이스트 테크노 MBA가 quant계의 사관학교로 불리는데, 여기서 이제 금융공학 석사를 했고, 그 다음에 현재 카이스트에서 학생들 대상으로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뭐 스펙도 뭐 또 제도권에서 일단 검증이 끝난 분이라고 봐야겠고, 근데 이 헨리라는 분이 저격에 나선 대상이 바로 그 3프로 출신 자칭 quant 전문가 할투의 운영자입니다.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유명세를 얻어서 검증되지도 않은 핀플루언서, 일명 금융 인플루언서가 신문 방송을 통해 유명해진 후에 진짜 전문가 행세를 하는 경우가 많다. 근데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그냥 단순히 뭐 어디 나왔었으니까 내지는 뭐 유명하니까 이래서 믿는 사람들이 있다고 이렇게 이제 본인 블로그에서 운을 떼는데, 그래서 이제 뉘앙스는 quant에 대해서는 내가 알 만큼 아는 전문가인데 누군가 유관 경력도 딱히 없는데 자기가 quant 전문가라고, 또 전공도 그쪽이 아닌데 본인을 quant 전문가라고 장사하고 다니는 그런 사람이 있어서 한번 자세히 봤더니 기도 안 찬다. 그래서 내가 직접 나서서 저격을 한다. 이런 것 같죠. 그래서 근거가 뭐냐 봤더니 그 자칭 quant 전문가가 이제 본인 유튜브를 통해서 나는 파이어족이라고. 그래서 38살에 이미 경제적 자유를 달성해서 은퇴를 했는데 그 비결이 quant로 투자 대박을 낸 거다. 이걸 여러분들에게도 알려주겠다. 이런 설명이고요. 그러면서 quant가 무엇인지 기본에 대해서 설명도 하고 각종 프로그램도 홍보하고 뭐 그러다가 이제 연초에 그 비트코인 사상 최고치 찍고 또 한 번 코인 바람이 막 불기 시작할 때 그쪽 코인을 이제 quant로 수익내는 어떤 프로그램을 하나 추천을 했나 봐. 그게 바로 젤리 트레이더라는 건데, 여기 특징이 뭐 본인이 quant 전문가로서 검증을 해봤대. 그 할투 그 사람이. 근데 수익을 낼 확률, 그러니까 승률이 99%고 코인을 자동 매매하는 그야말로 딱 quant 기반의 그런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라는 거야. 근데 여기는 특징이 성과 보수, 그러니까 수익이 났을 때 수수료로 떼어가는 게 50%라네요. 근데 이게 뭐 수익이 나야 거기서 보수를 떼는 거니까 오히려 이거를 또 좋게 보이려면은 와 진짜 자신 있나 보다. 그럼 뭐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저렇게 승률 99%로 확실하다고만 그러면은 뭐 수익 난 거에서 절반 떼어간들 그건 뭐 어떠냐, 오히려 나쁘지 않다. 쟤네도 성과보수 50% 먹으려면 더 철저하게 하는 거겠지 뭐 이런 반응이었나 봐. 근데 이걸 바로 그 자칭 quant 전문가라는 사람이 자기 유튜브 커뮤니티에 홍보도 하고 영상도 찍어가지고 막 알렸어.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과연 그 대가를 받았을까? 만약에 받았다면 뭘로 받았을까? 아니, 하다못해 내가 <laughs> 아정당 광고하는 것도 내 광고 보고 온 고객들 누군지 파악이 된다는데 이런 거는 말할 필요도 없지. 그 지난 금감원 핀플루언서 전수조사에서 주식 마바라들은 선행매매, 그 다음 코인 마바라들은 referral이라고 중간에 코인이나 사설 거래소 소개해주고 추천해서 받은 수수료 이게 엄청나가지고 이거가 문제가 됐잖아요. 아직 뭐 물론 정식으로 재판 결과는 안 나왔지만 하여튼 문제가 됐기 때문에 금감원이 조사까지 했다고. 하여간 이 젤리 트레이더라는 코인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그 사람이 직접 소개도 하고 영상도 찍고 게시판에도 올리고, 그로부터 몇 달 지나서 최근에 할투 거기 게시판에 이런 글이 올라옵니다. 이게 그 자칭 quant 전문가가 올린 건데 굉장히 글이 길어. 근데 우리가 뭐 흔히 얘기하죠. 뭐 혓바닥이 길면 뭐라고. 어쨌든 본인이 전략을 소개한 젤리 트레이더에 대해서 본인이 직접 자기도 자기 돈 6만 달러를 넣고 해봤는데 이게 원금이 10만 7천 달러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원금이 6만 달러로 제자리로 원금까지 돌아와서 본인이 자세히 검증해봤더니 이게 약간 신뢰성에 문제가 있다고. 그래서 본인은 여기 젤리 트레이더를 손절한다 이렇게 밝혔어요. 그러면서 이 젤리 트레이더로 손실을 본 그 본인 회원들이 있다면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 그러니까 하여간 뭐 다 떠나서 그냥 두 글자로 손절이야. 그냥 이 젤리 트레이더 이제 더 이상 나랑 엮지 마라 이거지. 그래서 이제 저런 글이 올라왔다는 거는 이미 그 젤리 트레이더로 손실 본 사람들이 막 우후죽순 늘어나가지고 항의가 나왔다는 거고, 그래서 나도 투자했다. 그것도 6만 달러면 우리 돈으로 한 8천만 원 돈 되는데, 하여간 그러면서 이제는 나도 책임 못 진다. 이렇게 지금 그 나온 건데, 그로부터 더 많은 사람들이 막 항의가 지금 막 들어오고 있나 봐. 그래서 이 헨리라는 카이스트 그 테크노 MBA 그 금융공학 석사 출신 블로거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검증에 나선 건데, 여기 젤리 트레이더라는데 돈을 맡긴 투자자들의 운용 성과를 보니까 이거는 뭐 quant라고 할 수조차 없는 그냥 이 파란 선이 평가 금액이고 빨간 선이 원금인데, 그러니까 그야말로 무한 매수법으로 계속 물을 타. 그 돈은 뭐 레버리지든 아니면 다른 사람이 맡긴 원금의 일부든 하여간 그 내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계속 물을 타. 그러니까 계속 상승할 때는 수익이 늘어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물탈 돈이 떨어지면서 평가 금액이 원금 밑으로 한 방에 추락을 해버리죠. 이게 만약에 헨리라는 분이 가져온 자료 이게 사실 그대로라면은 이거 조이팔하고 같은 방식이야. 일명 폰지라고 하는 뒷사람 돈 끌어다가 앞사람 돈 계속 대주다가 어느 순간에 뻥 터지면 그냥 다 같이 날아가는 그 구조.
이거 만약에 사실이라면 말이에요. 저는 이거를 과연 손절 그 두 글자로 끝낼 수 있는지, 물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해설을 해드리는 입장이고, 나도 이제 법적으로 그동안 많이 시달리다 보니까 정의구현이고 뭐고 일단은 저도 법적으로 이제 빠져나갈 그런 틈이 필요해가지고 지금 수위 조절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 정의구현에 대한 의지나 마바라들 응징에 대한 그런 진심만큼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걸로 생각합니다. 하여간 근데 여기서 더 황당한 거는 이 젤리 트레이더라는 프로그램이 뭐 앞에서 보신 대로 quant라고 하기조차 민망한 수준인데 심지어 코베스트라고 하는 다른 거래소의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그대로 카피했다는 거야 또. 아니 이런 거를 추천했다는 것 자체가 의심을 받아 마땅한 거 아니에요? 아니 본인이 quant 전문가라고 그래서 quant만 알면은 나처럼 파이어족 될 수 있다고, 주식, 채권, 파생, 심지어 코인까지 다 quant로 수익 낼 수 있다고 그걸로 책 팔고 강의 팔고 얼굴 팔고 이름 팔고 해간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걸 자신 있게 추천했다는 것 자체가 어떤 거대한 이권에 개입이 돼 있거나 아니면 본인도 진짜 quant 전문가가 아니든가 둘 중 하나는 확실하게 의심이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의혹이 나온 거죠. 그래서 이번에 저격수로 나선 이 헬리라는 분이 이런 scam 서비스를 추천하는 글과 영상까지 올려놓고 나는 죄가 없다? 이거는 모르고 했으면 무식한 거고 알았으면 공범이다. 이렇게 지금 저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헬리라는 분이 결론에다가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이 구독자 수 아니면 확인되지도 않은 나는 얼마 벌었다라는 멘트에 넘어가서 그들의 유료 강의를 듣고 책을 사는데 그 결과는 매번 똑같다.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얘기했잖아요. 2차 전지 일명 배터리가 연간 몇 조씩 그 R&D 비용이 들어가는, 솔직히 뭐 원료랑 구조를 보면 누구나 대충 갖다 섞으면은 에너지 발생하면서 이 배터리가 될 것 같지만 이게 실제로는 수율이나 양산에 있어서 굉장히 정교한 그런 노하우가 필요한 분야인데 이거를 그쪽 업계에서 단 하루도 일해보지도 않은 50대 두 양반이 유튜브에서 배터리 전문가로 빙의해가지고 책 팔고 회원가입비 받고 이런 게 말이 안 된다고 작년부터 제가 얘기했죠. 그거랑 지금 똑같은 거잖아. 그 추천 종목들 지금 상태를 봐. 그러면서 저한테 공부 좀 하라고 무식하다고. 아니 그 배터리 신도들이 믿고 있는 그 배터리 교주가 일단 전문가가 아닌데 그쪽 유관 경력이 없는데 누구한테 공부를 하라는 거야 지금. 실제 업계에서 정작 그런 배터리 개발자 그분들은 유튜브에 나와서 돌아다니고 뭐 책 쓰고 그런 거 홍보하고 그럴 시간과 여유가 없다니까. 런하 반갑습니다. 어제 금요일장 K증시 일단 뭐 막판에는 낙폭을 좀 줄이긴 했지만 워낙에 패닉 셀링이 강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제 채널에다 오늘 특별방송 좀 하라고 그런 요청하셨는데, 아니 더 이상 무슨 얘기를 또 해야 돼.
이스라엘이 이란 침공하는 거, 그거 백악관에서는 바이든이 말려서 이제 다 끝났다고 그렇게 홍보했지만 제가 지난 화요일 날 내일뉴스에서 절대 아니다. 이스라엘이 절대 이란 공격하는 거 포기 못한다. 네타냐후는 지금 온 가족의 운명이 달려있는데 쉽게 물러설 수 없다. 미리 다 말했잖아. 그리고 수요일, 목요일 계속 제가 이스라엘 지금 전시라서 비상내각으로 돌아가는데 여기서 공격태세 갖추면서 바이든 개무시하려고 그런다. 다 전해드렸죠. 그러다 금요일에 진짜로 이스라엘이 이란 공격했다는 뉴스가 떴는데 지금 또 이란에서는 우리는 피해당한 게 없다. 그러니까 때린 사람은 있는데 맞은 사람이 없어. 거기다가 또 갑자기 우리가 다시 보복을 해서 이스라엘 핵시설 타격하겠다 또 오늘 엄포를 놓고 있죠. 그 다음에 환율도 일단 1,400원 찍고 하향 안정화 나오긴 했는데 금요일에 우리 대형주들 배당 지급일이라서 이거 받은 외국인들이 원화 팔고 달러 사서 그 배당금 본국으로 송금할 경우 다시 환율이 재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이것도 미리 다 얘기한 거잖아요. 하여간 간밤에 엔비디아 박살나는 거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정확하게 view가 둘로 갈릴 수 있는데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하여간 반도체 관련주들 갖고 계신 분들은 야, 이거 정말 파티 다 끝났는데 나만 모르고 있다가 설거지 내가 맡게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반응이랑 또 반대로 엔비디아랑 상관없이 철저하게 객관적 입장으로, 그러니까 본인은 반도체 주식도 안 갖고 있고 이해 당사자가 아닌 분들 사이에서는 미국 증시 사상 최고치에서 마침 대만 TSMC가 실적 자체는 예상 상회인데 향후 실적 전망, 즉 가이던스를 부정적으로 봤다는 게 딱 그거네. 뭐 그 10만 전자 바로 직전에 삼성전자 96,800원대. 뭐 그러니까 지금도 AI 반도체 붐이 누가 봐도 지금이 피크다. 그럼 주가는 원래 6개월에서 12개월을 선행하니까 지금 꺾이는 게 맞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지금 입장이 갈리는데 하여간 엔비디아가 이렇게 하룻밤새 10% 넘게 빠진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네. 두 번째네요. 처음은 2020년 그 코로나 팬데믹 딱 초창기 그 3월 16일 날 하루 만에 18.5%가 빠진 적이 있네요. 근데 하여간 워런 버핏이 말했다시피 한 번 잃은 돈은 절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그래서 절대로 돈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간밤 엔비디아 시총이 2120억 달러, 우리 돈으로 300조 원이 증발했는데 이게 그러다 이제 다행히 다시 반등해서 수익이 올라온다고 한들 오늘 새벽에 날아간 그 300조 원이 다시 돌아오는 게 아니라 새로운 돈이 들어오는 거다. 그러니까 이미 잃어버린 돈은 그냥 날아간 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총이 하루 사이에 300조 원 날아간 이게 확실히 보통 일은 아닌 게 인텔 전체 시총이 지금 한 200조 원 정도 됐는데 그냥 하룻밤새 인텔이라는 회사 하나가 사라진 거야. 상폐든 뭐든. 그러니까 이제 주식도 휴지가 된 거지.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당장 월요일 개장할 때까지 또 마음이 힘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제가 한마디로 위로가 될 말씀을 하나 드리자면 이번에 만약에 미국 증시 꺾이면 대신 우리는 그래도 미국보다는 좀 덜 빠질 수 있고, 대신에 연준 6월 금리 인하 시나리오는 기적적으로 다시 부활을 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 한국은행 금리 인하도 지금 이제 희망대로 7월부터 안정적으로 시작이 되는 거고, 다시 유동성의 밀물이 시작이 될 수 있죠. 이거에 대한 유불리는 좀 잘 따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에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 안방으로 직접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진짜로 이제 주말 동안에 또 중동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제가 두 눈 똑바로 뜨고 지켜보고 있다가 다음 주 월요일이야말로 정말 월요병이 크게 달할 것 같은데 그 월요병 예방주사를 맞춰드리는 차원에서 일요일 저녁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말에는 뭐 주식이니 투자니 엔비디아니 팔만전자니 뭐 배터리니 이런 거 좀 다 잊고 좀 생각도 머리도 좀 편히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들을 위해서라도요. 자, 그럼 진돗개를 능가하는 런던 고라니가 대신 경계 모드로 지키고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뵐 때까지 편히 계세요. 고맙습니다.